안녕하세요. 저는 보도기TV의 보도기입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의 가수 선미가 컴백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선미가 원래 6시 컴백인데 5시 반에 미리 뮤직비디오를 선공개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안 보고 지금 계속 기다리다가 학교 끝나고 지금 집으로 뛰어와서 리액션 영상을 바로 찍어볼 거거든요. 사실 제 리액션 영상이 처음이라서 조금 어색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같이 재밌게 봐주세요. 그러면 같이 볼까요? 아, 약간 레트로 감성인 것 같죠? 아, 소름. 와, 개 이뻐 진짜. 아, 왜 이렇게 소름이 돋지?
내게 뭐 원하니 그냥 말만 하래.
개 이뻐.
하늘에 별도 따주겠대.
아, 개소름.
다른 건 안 바래. 이 밤만 원하네. 그대 손 잡고 안아줄래.
아, 소름 돋아.
I like it like it.
우!
더 치자.
개 이뻐.
아직 이르잖아. We like 날 하늘 위로 터뜨려볼래.
아,
이 밤 밤 밤 밤 밤 보라빛
보랏빛 밤.
그대여 눈 뜨면
아, 조명이 진짜 이쁘다 근데.
엉망이 돼도 그대여 난 아직도
아, 댄서들 모자 쓴 것도 너무 멋있어. 영상 편집 너무 멋있어. 와, 진짜 개 이뻐. 미쳤어. 아, 의상 봐. 아, 의상 내가 너무 좋아하는 의상. 우!
술은 입에도 안 댔는데 나 조금 어지러운 것 같아. 지금 아님 언제.
아, 메이크업도 개 이뻐.
답답하네.
진짜 퀸.
안고
퀸 그 자체시다. 아, 소름 개 미쳤어 진짜.
더 치자.
아, 올림머리 개 이쁘고 파란색 개 잘 받고. 아, 진짜 겨울 쿨 톤 선미.
터뜨려볼래 이 밤 밤 밤 밤 밤
보랏빛 밤. 약간 숙녀 완전 고급진 버전 느낌.
사라져 엉망이 돼도
아, 진짜 이쁘다. 아니, 뮤직비디오가 선미가 여태껏 찍던 그런 느낌이 아닌데 새로운 느낌인데 되게. 아, 근데 조명을 너무 잘 썼다.
꿈인가 싶다가도
오, 오, 뒤로 넘어갔어.
네가 떠오르니까 그 밤은 진심인 거야.
와,
일 거야.
뒤 깔리는 피리 소리, 하프 소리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와, 폭주 터지고 감성, 여름밤 감성 오졌다 진짜.
보라빛 밤.
오, 개좋아. 소름, 진짜 개소름 돋지 왜?
사라져 엉망이 돼도
아, 스타일링도 너무 이뻐 진짜. 너무 힙해 진짜. 이 힙 그 자체. 레트로한 느낌이랑 너무 힙해 진짜. 아, 개 이쁘다 진짜. 뮤직비디오 너무 잘 찍었다 뮤직비디오. 오! 와, 개쩐다 진짜. 오! 와, 지금 보고 왔는데 일단 그 이게 화면 레이아웃이라고 하나, 막 편집 막 진짜 선미가 항상 같은 촬영 감독이랑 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느낌이 가시나 주인공 사이렌 약간 연장선? 약간 그게 원래 시리즈물로 미친년 시리즈였으니까 약간 비슷한 느낌이었고 약간 누아르 날라리도 약간 거기서 벗어나지 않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번 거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 진짜. 새로운 선미? 약간 가시나 주인공 사이렌이 진짜 완전 잘 됐었잖아요. 그 다음에 약간 누아르 가라고 날라리보 약간 이런 식에는 조금 부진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청량하고, 선미가 원래 청량곡이 한 곡도 없었거든요. 청량하고 힙하고 또 요즘 트렌드 뉴트로에다가 뭐 미모 말할 것도 없고 스타일링 오졌고, 와 진짜 팬으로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빨리 무대를 봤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다음에도 또 제가 좋아하는 가수와 컴백을 하면 리액션 영상 찍어볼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